현장에서 고품질 제품 생산을 통해 고객이 행복하고 내실 있는 공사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제주특별자
과거 그 행정에서는 발전행정학 통해서 발전, 개발 이 표현을 많이 썼는데
의견을 나눈 적은 있습니다.
예.
어, 이걸 배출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도 좀 이게 어디엔가 담아가지고
불미스러운 일이 없도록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안전에 대한 문제를 항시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
네, 잘 알겠습니다.
예, 마치겠습니다.
다 제주시 쪽만 하는데 요거에 대한 어떤 개선 방안은 있어요?
그 채용을 해서 좀 운영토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전반적으로 이제 주거복지 사업을
설명을 해보시죠. 어떤 식으로 이 방법을 찾아나가야 된다.
어, 시장에서 가격이 떨어집니다. 예, 그걸 처리하느라고. 예, 그런 부분이
분양이 되게 됐습니다만 처음부터 이런 계획을 좀 잘 세우셔야 될 거예요.
네. 1도 1동이고 어, 서귀포는 2019년도 주요 업무 보고를 마치겠습니다. 개발공사가 정말 개발공사 다니는 이유만으로 정말 자긍심을 갖도록 해보자.
생산 위주로 가다 보니까 시설
정원하고 현원이 워낙 안 맞습니다.
바로바로 그 채용이 안 되고 그러면 그 그만둔 신입사원 바로 위에 놓치면 또
그 야간 수당이라든가 어떤 휴일 수당이 적어져서
이제 분야에 계신 거고 여기에는
뭐 육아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
좀 정확히 어느 곳을 지정해야 될지 그게 난감해서
비라든지 총액임금제에 제한을 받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좀 개선점을 마련하면 어떠냐.
15년, 18년 다 그렇게 되는데
이거
이직률이 좀 높다라고 이렇게
100%가 아닌 한 120%, 150%를 좀 상향 조정을 하셔가지고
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시면 조금 더 복지가 나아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